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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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네. 달립니다, 달립니다. 달립니다, 달립니다. 어떤 거야? 이 도대체 어떤 거야? 두 번째 거. 이거 아니네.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오이씨. 사장님, 낚시터에서 뭐하는 짓입니까 이게 지금? 낚시도 안 하고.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진짜 인간적으로. 안녕하십니까, 플랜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조그만 소류지를 찾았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구독자님이 제보를 해주셔서 온 곳입니다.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작은 곳인데 덩어리도 심심치 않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제방권에 지금 앉아 있습니다. 아, 오늘은 근데 옆에 조사님들 간격이 조금 너무 가까워서 약간 턴다운 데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지금 속속들이 조사님들이 들어오고 계시고요. 여긴 정말 특이한 곳입니다. 제가 저번에 왔었는데 동네 어르신이 낚시하는 걸 싫어하시질 않으시더라고요. 제가 그 이유를 보니까 쓰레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여기 낚시하시는 분들 다 주워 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이래서 이렇게 거부감이 없으신가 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보면은 지금 이렇게 잠겨있는 쓰레기 이런 것들 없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있으면 최대한 깔끔하게 하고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플랜비 낚시에 출발합니다. 어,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좁은 소류지에 열 분이 앉아 계십니다.
하, 과연 붕어가 나올까 모르겠어요. 여기 보시면 제일 짧은 데 일 점 육 한 대거든요. <laughs> 요거는 좀 수초 있고 지금 배수구인데 이 두 대는 버리는 데입니다. 근데 혹시 또 몰라서 수심이 지금 굉장히 깊어요. 삼 미터, 이 점 오 미터, 삼 미터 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어, 갓낚시 개념으로 한번 더 봤습니다. 어떤 게 걸릴지 모르니까요. 말풀 때문에 구멍 찾기도 굉장히 힘든 곳입니다. 나오면 씨알이 크다니까 옥수수 장전해서 좀 대기를 해보겠습니다. 와, <laughs> 여기 손마트 온 느낌입니다. 한번 가봤는데요, 이 정도 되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와, 케미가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해. 제가 지금 여태까지 노지를 뛰면서 이런 경우는 처음 본 것 같아요. <laughs> 아, 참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와, 여기 지금 케미 꺾고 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지났습니다. 전부 시간이 여덟 시 사십 분이에요. 그러면 이제 피크타임이 한번 지나갔다는 소리인데 단 하나의 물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와, 엄청납니다. 여기서 한번 진짜 우당탕 한번 하면 스타 됩니다. 제가 궁금한 건 이 소류지에 내일 몇 마리가 나올까 <laughs> 그게 지금 궁금합니다. <laughs> 오이씨, 왔습니다. <laughs> 야, 못 봤어. 오! 어, 장난 아닌데. 야, 이거 씨. 어, 장난이 아니에요, 힘이. 이야, 입질 받습니다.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장난 아니다, 이거. 이거, 이거 뜰채 써야 돼요. 이야, 해냈습니다. 해냈습니다, 플랜비. 이야, 입방정. 한 마리. 와, 기가 막힙니다. 진짜 찌가 끝까지 솟은 걸 못 봤어요. 이야, 붕어 진짜 예쁘다. 이야, 정말 멋지네. 아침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아홉 치, 꽉 찬 아홉 치. 아, 와, 진짜 미쳤어요, 찌가. 와, 소원 들어줬네요. 입질 한 번만 보면 된다고 했는데 한 번을 줬습니다. 와, 내일 보여드릴게요. 기가 막힙니다. 이야, 진짜 고기, 와, 너무 예쁘다. 들어가.
네, 이 정도입니다. 플랜비가. 아, 좋다. <laughs> 찌가 <laughs> 완전 그냥 하늘을 찔렀어요. 구독자님 잡으셨어요?
이 어려운 데서 한수를 해내시는, 야,
저 밥 먹읍시다, 구독자님.
굉장한 프로입니다. 야, 여기서 한 마리를 해내시네요.
일단 밥을 먹읍시다. 근데 구독자님은 지금 오늘 약속했죠, 저랑? 또 내기, 내기 했잖아요. 이러지 말고 아까 뭐라 그랬어요? 우리 내기, 뭐, 무슨 내기를 했는지 그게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싶어서.
일찍 자자고요.
아, <laughs> 아까, 얘기, 아까 뭐라 그래. 내가 한번 얘기 한번 해봅시다, 그래.
제가 이겨요.
네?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우리 무슨 내기를 했냐고.
하면은 괜히 지지 마세요, 오늘. 입수.
또 환자 병원 가기로 했잖아요, 그쵸? 네? <laughs> 지는 사람이. <laughs>
<laughs> 저 장비 오늘 세팅했어요. <laughs> 오늘 세팅했는데 병원 가면 억울하니까 <laughs> 안 되고.
아니, 그러니까
<laughs>
아니 딱 세팅을 했잖아, 우리, 그치?
예.
응, 봅시다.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응?
울지 말고 그거 졌다고 남자가 그거, 응?
아, 아홉 시 한 마리 눈물 흘리네. 아유.
하, 밥을 먹고 왔습니다. 저녁이 정말 맛있고요. 야, 이게 붕어를 잡아서 그런지 이게 계곡지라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모기도 없고요. 더, 더위가 싹 가셨습니다. 지금 추워서 지금 이거 패딩을 입어야 되나 이 정도로. 역시 붕어는 더위에 특효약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우와, 우와. <laughs> 미쳤어요, 미쳤어. 이거. 와, 이게 뭐죠? 이게 아까 지금 제가 한 십 분 전에 예신을 받고, 와, 목줄은 안 나갔어요. 와, 어떻게 이렇게, 와, 엄청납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좌안이 좀 긴 대를 폈습니다. 어, 삼사, 삼육 요렇게 긴 대를 폈고요. 근데 바닥이 우안은 삼 이대를 피니까 바닥을 찍지를 못하더라고. 말풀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짧은 대로 해서 지금 바닥을 지금 찍고 있거든요. 보시면 찍는 걸 보이실 겁니다. 이제 찍어 내려가면서 에, 찍었어. 바닥을 살짝 찍었죠.
지금 그래서 이 지금 아까도 우안 쪽에서 지금 붕어 아홉 치 한 마리 올라왔는데 입질이 지금 요 네 대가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한번 사고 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진짜 너무 아깝습니다. 아, 정신 집중해서 쪼아봐야 될 것 같아요. 저렇게 폭을 많이 줄지는 상상을 못했어요. 제가 오늘 가족들을 위해서 운전을 좀 장시간 했습니다. 낮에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서 좀 인천을 갔다가 다시 왔다가 운전을 많이 했, 너무 많이 했어요. 그래서 좀 굉장히 피곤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 되면 또, 또 사이클이 돌아오는 거죠. 예, 졸립니다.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좀 자다, 자다가 여기가 아침장, 새벽장이 좋다고 하니까 일단 새벽장을 좀 노려야겠, 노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고개가 끄덕끄덕 넘어가는데 무리해서 앉아 있는 것보다 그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시 끊고 가겠습니다. 세 시간 정도 휴식을 취한 것 같습니다. 환자분 역시 한 마리도 못 잡고 지금 투덜거리면서 텐트로 와서요. 대부분 분들이 다 낚싯대를 그냥 그대로 놓으신 채 케미를 놔두시고 그냥 휴식을 취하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이제 휴식을 취했으니까 지금부터 정신 차려서 잡으면 멋진 붕어 한 수 정도 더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이야, 이놈들이 정확해요. 아, 좋습니다. 휴대폰 충전한 거 딱 보는데 기가 막히게 올립니다. 아, 여덟 치나 될라나요? 여기 한방터 맞습니까? 오짜터. <laughs> 아, 그래도 어저께 나온 그 자리에서 그대로 나왔어요. 이야, 보자. 붕어 예뻐요. 어, 가만있어. 여덟 치 될 것 같아요. 여덟 치. 이게 한방터라는데 그래도 뭐 한수도 못하고 지금 슬픔에 떨면서 아, 삼켰어요. 아, 이거 보세요. 야, 지금 차에 가서 맛동산 갖다 먹을까 지금 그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가질러 갔으면은 못 먹었, 맛동산을 먹, 먹으려고 했으면 못 잡았을 겁니다. 여덟 치 안 될 것 같은데요. 삼, 팔에 이십사, 이십, 잘하면 여덟 치 되고 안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한방터에 꼭 한 방만 있으라는 법은 없으니까요. 뭐 그래도 아, 이 정도도 훌-, 저는 감사합니다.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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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네, 네, 왔습니다. 우와, 이야, 좋습니다. 이야, 기가 막힙니다, 입질. 이야, 크진 않아요. 여기 한방터 맞습니까? <laughs> 그래도 기가 막혀요. 찌올림이 너무 멋있어요. 야, 지금 정보를 주신 어, 구독자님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전화를 하고 있는데 기가 막힌 녀석, 기가 막힌 찌올림이 나왔습니다. 야, 이 녀석은 시커먼해. 어떻게 같이 나오는데도 어떤 놈은 시커멓고 어떤 놈은 황금빛이고 그러네. 여기 특이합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와, 이거 놓쳤어요. 딴 데. 와, 저 앞에 캠핑카 보다가, 아, <laughs> 아, 저, 저거, 저거 한번 살까 지금 고민 중에 있거든요. 저 뭘 언제 사야 되나. 아, 너무 아깝습니다. 야, 씨, 아, 참. 씹어놨을 것 같아요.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음, 단련이 있어요. 다시 올 것 같습니다. 다시 투척하겠습니다. 아, 배수가 시작됩니다. 어르신이 오셨어요. 허암 맘마보다도 더 무서운 배수. 발부를 돌리십니다. 아, 여섯 시 이십 분인데 일찍 오셨어요. <laughs> 미치겠다. 농사가 중요하니까요. 왔습니다. 우와, 이게 안 나오네. 야, <laughs> 기가 막힙니다. 우와, 이게 안 나오네요. 이게 이 찌 보세요. 이 장찌 거의 메다찌 되거든요. 야, 기가 막힌 찌가 올라오는데 안 나옵니다. 조금 빨랐나요? 다시 나와보겠습니다. 야, 배수, 배수가 시작되는데도 나옵니다. 끝까지 희망을 놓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찌 들어가는 거 보세요. 그렇지. 와, 기, 딸깍 쓰면서 기가 막힙니다. 아, 미치겠습니다. 야, 찌를 이렇게 올려주는데 히트님이랑 통화만 하면은 찌가 올라옵니다. 지금 두 마리 허리급을 제 거를 지금 히트님이 지금 털리게 만들었는데요. 이걸 어떻게 해서 지금 제가 보상을 받아야 될지 상당한 그 대가를 치러야 될 것 같아요. 아, 찌 너무 멋있었어요. 야, 이게 아, 그래도 지금 배수가 조금씩 되는데도 아, 조금씩 되는 것 같아요. 근데도 지금 어, 아침 먹이 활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한번 또 이러다 또 사자 또 후반 때 주문 또 돌아버리죠. 한번 쪼아봐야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제대로 봤어요. 이야, 야, 그렇죠. 제가 몇 번, 아, 찌올림은요 기가 막혀요. 정말 기가 막혀요. 야, 힘도 좋아요. 아, 이거 조심해야겠는데 이거. 와, 기가 막힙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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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보세요 이거. 아, 낚시 재밌어요. 야, 좋습니다. 가만히 있어. 이야, 멋지죠? 야, 뭐 월척은 없지만 정말 전 이런 낚시 되게 좋아합니다. 와, 저는 사실 한방터를 되게 싫어합니다. 원래 안 다녀요. 저는 그런 분들 있죠. 열, 열 번 꽝 쳐도 사자 기록으로 잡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고, 뭐 저 같은 사람도 있는 거죠. 저는 어, 그거보다 그냥 이렇게 입질 많이 오고 손맛 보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한방터 안 다니는데, 아, 여기는 한방터라는 그 이름이 무색할 정도로 입질을 많이 봤어요.
아, 너무 행복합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네, 그렇죠. 오! 야, 작지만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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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일로와. 어, 마리수가 갑니다. 오늘 마리수. 예, 한방터 마리수가 웬 말입니까 이거. <laughs> 야, 이거 보세요. 아, 붕어. 저 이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붕어예요. 이런 붕어. 저는 솔직히 쟁반 붕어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렇게 붕어가 딱 예쁜 예쁜 체형 쫙 빠진 이게 한국 붕어죠. 이게 정말 오리지널. 아, 좋습니다. 아, 한방터 마리수 또 이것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다섯 마리째인가요? 이 정도면 뭐 한방터 마리수라고 해도 안 되겠습니까? 아, 너무 좋. 아, 야, 이게 지금 장마철인데 오늘만 이렇게 지금 날이 좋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예, 왔습니다. 야, 기가 오늘 집에 못 가겠는데요, 이거. 제가 마리수 기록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오늘. 이야, 아, 찌가 정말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 가만, 가만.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불자 태워줄게, 나. 아, 예뻐요, 붕어. 야, 기가 막힙니다, 진짜. 야, 이거 오늘 집에 못 갈 것 같은데요, 이거 지금. 아, 대박입니다, 대박, 이거. 이 누가 베스터, 베스터라 그러겠습니까? 이걸 한방, 이거 한방터에서 여러 잔방 여러 방을 때리면 이건 참, 이건 하, 상도리 어긋나는 건데, 이거. 어, 어, 잠깐, 달립니다, 달립니다. 달립니다, 달립니다. 어떤 거야? 이 도대체 어떤 거야? 두 번째 거. 이거 아니네. 이것도 아니고. 와, 찌를 이, 어, 이거 도대체 어떤 찌지? 세 개. 어, 이거다, 이거. 오, 걸었습니다. 걸었어. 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환자 건데? 이거, 야, 이거 배터리에서 내가 지겠는데? 어, 이거, 어, 큼이, 큽니다, 큽니다. 이거 큰일 난데? 이거 제가 잡은 겁니까? 누가 잡은 겁니까, 이거? 어휴. 자, 뜰채인데 가져갑니다.
뜰채 있어야 돼요. 어, 어, 이거, 이거. 야, 이거. 야, 장난 아닌데, 이거. 미치겠다. 우와. 제가 낚시 입문해서 처음 잡는 겁니다. 진짜. 우와. 자라가 사자야. 와. 우와, 씨. 이거 어떡하지? 어. 와, 예쁘다. 어. 와, 진짜. 잠깐만, 잠깐만. 놔줄게, 놔줄게. 이거 잘못하면은, 오, 손 잘린다며. 어이. 아니야, 아니야. 이거 빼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와. 야, 제가 진짜 인간적으로 갈등 많이 했습니다. 무슨 갈등이냐면, 이걸 가지고 사자면은 제가 배틀에서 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이 구독자님, 그렇죠 뭐. 야, 진짜 크네요. 아, 처음 잡았습니다. 낚시하면서. 이, 예, 자라요. 태어나서 처음 잡아본 거예요. 근데 역시 제, 제 낚싯대가 아니에요. 어! 어, 무서워. 어, 물라 그래. 야, 잘 갑니다. 네, 플룸입니다. 지금 열한 시가 다 돼가는데요. 이제 걷어야 될 것 같습니다. 더 이상은 더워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아, 제가 여기를 지금 구독자님한테 소개받기로는 유명한 오짜터고 사자도 자주 출몰을 하고 덩어리 붕어가 많다 그래서 와봤습니다. 어저께 오늘 낚시를 해봤는데요. 아, 이거 근래 정말 재밌는 낚시한 것 같아요. 정말 여기가 장점이 너무 깨끗합니다. 환경이 쓰레기가 뭐 담배꽁초 몇 개 빼고는 없을 정도로 깨끗해요. 그리고 찌올림이 너무 좋았어요. 정말 아, 저렇게까지 지, 진짜 간만에 그 여기 수심이 이, 삼 미터 되는데 그 깊은 물에서 올, 올려주는 찌 올림, 그리고 앙탈진 붕어의 손맛, 멋진 붕어까지 만, 만나고 갑니다. 아, 저 너무 마음에 드네요. 너무 좋아요. 특히 한방터에 와서 토종터보다 더 많은 손맛과 재미를 보고 가네요. 또 제가 <laughs> 태어나서 자라 처음 잡아봤어요. 자라 무섭네요. 막, 막, 막 물어 뜯으려고 그러고 그래가지고 너무 재밌는 낚시를 하고 돌아갑니다. 그러면 이것으로써 플랜비의 낚시여행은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삑! 삑! 네, 계측을 한번 해볼게요. 제일 큰 게, 아, 가만히 있어라. 아유, 미안, 미안, 미안. 아, 놔줄게, 놔줄게, 아저씨. 금방 놔줄게. 이십칠 센티미터, 아홉 치. 나머지는 뭐 여덟 치, 일곱 치 다 이렇게 됩니다. 둘, 다섯, 한 마리 어디 갔어? 아, 예, 여섯 마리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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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멋집니다. 야, 이거 너무 예뻐요. 놔주겠습니다. 놔줄게, 놔줄게. 아, 너네들 방생할 때 제일 힘들어. 보자. 예, 둘. 이 녀석들이 놔주면 바로 들어갑니다. 보시죠. <laughs> 아, 이게 틈 약해서 그런가 봐요. 환자분 도망갑니다 지금.
야, 어저께 그 입질이 사짜였어요, 그거 진짜.
음.
이 새끼는 밥 먹을 때 알아요.
음.
어? 우리 밥 먹는 거, 우리가 밥 먹는 거 다 알아. Two plus one입니다.
맨발, 맨발, 맨발.
봐요, 기다려봐. 어?
와.
아유, 왔어. 뭐야, 입질 제대로 해. 오, 씨, 방방 띄우네.
야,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왜 내 걸 안 띄워? 야, 고기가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잘해요? 오짜터인데? <laughs>